아침 새벽 6시에 기상해가지고 지금 통도사 무풍한송로에 도착했습니다. 삼보일배 하려면요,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 되는데요. 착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12월 달은 새벽 6시가 돼도 깜깜해요. 여름에는 6시 되면 환하죠. 예. 이 겨울에 삼보일배 해보니까 <laughs> 어려운 게 뭐냐 하면은 땀이 나잖아요. 근데 옷이 두터우니까 땀이 배출이 안 되니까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오늘로 삼보일배 168일째인데요. 할만합니다. 삼보일배 처음에 시작할 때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관절이 약하면 관절이 나간다, 힘들어서 며칠 못할 거다, 이렇게들 얘기하시는데 제가 해보니까 보호장구만 제대로 착용하면요 할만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불자들은 출가자들처럼 선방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강원 있는 것도 아니고 따로 수행하기 어렵잖아요. 제일 하기 쉬운 게 기도고 주력이죠. 예. 근데 그거 말고 가장 이렇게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이 방편을 찾자면은 그게 삼보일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통도사 같은 경우는 특히 무풍한송로에서 삼보일배 한번 해보면은 참 환경이 좋죠. 예. 그래서 이 제가 불자들한테 제가 그걸 하고 싶은 수행법이 있다면 그게 삼보일배입니다. 조금 있으면은 제가 티베트 스님하고 같이, 티베트 스님은 오체투지를 하고 저는 삼보일배를 하면서 같이 한번, 예, 수행을 해볼 생각이고요. 예. 뜻이 있다면 한번 삼보일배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보일배 하는데 또 따로 조언할 건 없지만 혹시 필요하다면 제가 조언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래도 <laughs> 경험자잖아요. 삼보일배 지금 무풍한송로 절반 이상 와야 이렇게 날이 훤해집니다. 예, 보통 제가 아침 6시에 집에서 나와서 삼보일배 해가지고 무풍한송로 완주하고 그 다음에 법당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극락전, 영산전, 그 다음에 약사전, 문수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법당마다 다 문안사 드리고 이렇게 나와서 다시 집에 도착하면 거의 한 10시쯤 되거든요. 4시간 걸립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삼보일배를 해보니까 뭐 기도 가피는 물론이고요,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됩니다. 제가 그 다른 분들한테 권해보고 싶어요. 이건 뭐 억지로 빨리 이렇게 무리하게 절할 필요 없잖아요. 자, 그리고 오늘이 이제 동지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알 만드는 거거든요. 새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팥죽 써갖고 동지 기분 내려고요. 이게 이제 우리 팥죽, 붉은 팥죽이 벽사의 의미가 있다고 전통적으로 그렇게 이해되고 있는데, 한가다 팥죽을 한 번씩 먹을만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뭐 팥이 대머리 그 탈모되는데 탈모 예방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한번 이 팥은 뭐 팥을 삶아갖고 앙금을 만드는 게 아니고 팥앙금 팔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끓여서 해가 바뀌는 이런 철인데, 예, 계절이 바뀌고 해가 바뀌고 어떤 세월을 느끼는데 필요한 일이죠, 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팥죽을 끓여보는 겁니다. 세월을 느끼자고. 예. 이 불교 수행을 하는 데서 중요한 것은, 진짜 꼭 필요한 것은 도반입니다. 함께 할 도반이 있어야 탁마도 하고 서로 이렇게 도움도 주고 경쟁도 하고 그런 관계가 정리돼 있어야 수행에 도움이 될 거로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볼 자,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혼자 하는 건데, 예. <laughs> 저도 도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행하는 불자들 해갖고 이렇게 복수로, 제목을 복수로 뽑아놓은 것은 함께 수행하자는 뜻입니다. 예, 앞으로 이제 하다 보면은 같이 할 도반들이 생기겠죠. 예.
이제 새알을 이렇게 넣는데요. 이게 새알이 이게 처음에는 가라앉았다가, 응? 가라앉았다가 이게 익으면은 떠오른다네. <laughs> 그 떠오르는 정도를 보고, 예, 팥죽이 이제 제대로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예, 판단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딱 혼자서 한번 맛볼 정도의 양은 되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면 충분하죠. 사실 살다 보면 요즘 동지다 이런 계절 음식들 안 해 먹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이 사찰에서는, 전통 사찰에서는 우리가 이제 음력을 이제 쐬고 우리 전통과 관련된 문화가 많이 남아있죠. 사찰에는 아직까지. 예. 동지, 백중, 예, 4월 초파일. 통도사 같은 경우는 계산일, 예. 봄에는 4월 초파일, 가을에는 계산대제, 이래갖고 큰 행사를 치르죠. 계산대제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통도사 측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거를 사진 찍는 거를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들 때는 일반 재가 불자들이 그것을 촬영도 하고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길들을 열어놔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폐쇄적으로 자꾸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것을 통도사 내에서만 하겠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통도사는 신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사찰의 큰 문제가 자꾸 이제 불거지거든요. 정작 스님들은 점점 줄어들고 월급 받는 직장인들이 자꾸 늘어나요. 예. 그렇게 되면은 사찰이 사업체가 되죠. 어쩔 수 없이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거니까. 월급 줄 사람이 자꾸 늘어나면은 월급 줄 그 월급 돈을 벌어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 벌어들이는 쪽으로 자꾸 간다고. 그건 옳은 방향이 아니죠. 사찰은 사부대중이, 예? 서로 힘을 보태고 보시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유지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얘기가 옳은지 모르겠도 기도하는 스님들도 월급 주고, 예? 부전스님이죠. 부전스님도 월급 주고, 소임 보는 스님들도 월급 주고, 거기서 일하는 처사들도 월급 주고, 그 돈 어디서 나옵니까? 그렇게 되니까 그 사찰이 기업화 돼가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진짜 하기 싫은 일을 직접 하는 공양주나 채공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한테 월급 주고 하는 거는 좋고, 나머지는 그 수행하는 수행자들이 각기 올려서 노동력을 보태고 울력해서 이렇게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은 옛날에 스님들이 울력하던 걸 전부 외부인들을 고용해갖고 쓰니까 이게 앞으로 해결돼야 될 문제일 거예요. 이게 팥죽이 뭐 특별히 맛이 있든 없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의식을 치르는 것처럼, 어떤 문화의 맛, <laughs> 그 다음에 세월의 맛, 이런 것을 느끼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 먹어보는 거죠. 이 팥 앙금은 저는 마트에서 파는 그 캔 있지 않습니까? 팥 앙금 캔이 있더라고요. 그거 사와가지고 여름에는 팥빙수 만들어 먹고, 이게 남겨놨다가 냉장고에 넣어놔야지. 이게 잘 부패가 잘 되고 곰팡이가 엄청 잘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 곰팡이 안 피게 하려면 냉장고에 잘 넣어놔야 돼. 그렇게 넣어놨다가 지금 이제 팥죽 끓여서 먹어보는 거예요. 이게 삼보일배를 제가 이제 168일째 하는데, 이게 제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해보면서, 제가 여름에 시작해하고 지금 겨울이지 않습니까? 168일 제가 7월 달에 7월 5일 날 시작했어요. 이 거리가 1.6km입니다. 통도사 무풍한송로가. 이 거리를 절을 해보면 절이 한 600배 내지 한 700배 정도 되는 걸로 제가 파악이 되거든요. 시간은 이 꼬박 절하는 시간만 한 2시간 걸려요. 근데 할만합니다. 특히 그 나이 드신 분들, 제가 통도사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아침 저녁으로 운전 산보하는 분들 많은데요. 제가 삼보일배 진짜 권하고 싶습니다. 건강에 무지 도움되고요. 기도 가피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지금 통도사 극락전이죠. 제가 이 극락전에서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삼배 올릴 때마다 그 생각합니다. 저는 극락 안 갑니다. 저는 지옥 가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해서 지옥도 중생을 구제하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고 있어요. 이게 영산전이고요. 영산전에서도 꼭 참배를 올립니다.
제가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삼보일배 삼배 드리면은 통도사 신도님들 중에서 저보고 고맙습니다, 감사한다는 뭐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무엇이 고맙고 무엇을 감사하는지. 예. <laughs> 그 감사의 의미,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같은지 안 같은지 확인해 보고 싶은 거죠. 여기는 약사전입니다. 예, 여기서 제가 기도하면서는 삼배 올리면서는 제 건강을 발원하죠. 그리고 또 제가 아는 주변 분들이 예, 무병장수할 수 있고 바른 신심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달라고 기도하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it dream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